어, 근데 어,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기가 어렵고 가슴에서 발끝까지가 가기가 어렵다는 얘기가 있죠. 말씀하신 거 다 동의합니다. 저희가 이제 많은 차별이 있다라는 걸 하는데 이해가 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권력구조 바꿨습니다. 하지만 그거는 권력구조의 얘기지 제 얘기는 거리가 멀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역주의가 희, 희석화된다 하는데 저는 오히려 지역주의가 강화돼서 지역에 맞는, 자기에 맞는 어떤 그 구제 문제점을 파악하고 거기에서 내가 할 일, 권력이 할 일이 아니라 내가 할 일이 내 지역에서 무엇인가를 찾아야 되는데 저는 그걸 방황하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혹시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내 지역에서 내 문제를 찾아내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는 혹시 구체적인 좀 대안들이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그 지역, 그게 이제 지방 분권의 문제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중앙에서 지금 모든 걸 가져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한편으로는 뭐가 있냐면은 지방자치제도를 발전시켜야 되는 것이고, 또 다른 한편으로는 권력을 강력하게 지방으로 내려보내는 작업들, 지방분권 작업. 쉽게 말하면 대통령제에 대통령의 중-, 집중된 권력만을 내려보내는 게 아니라 이 분권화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방에서 지방의 문제를 결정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나라의 재원이 공정하게 배분될 수 있게끔 시스템 만드는 거, 이런 거라는 거죠. 근데 많은 경우에 이제 지역을 파는 분들은 그거 안 하거든요. 선거할 때만 이용해 먹지, 실제로는 뭐랑 결탁돼 있냐면 지역의 이제 건설업자나 이런 사람들하고 많이 결착돼 있고, 대개 또 지방 신문사 이런 것들이 광고 이래가지고 다 유착이 돼 있어서 예산을 따오게 되면 거기가 가요. 이렇게. 거기서 가지 실제로는 그 왜곡시킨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기가 민주화가 필요해요, 사실은. 지방의 사람들이 그런 걸 깨뚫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예산이 사용되지 않게끔 투명해야 되고 민주적으로 제발 올바른 데 사용돼야 된다. 이런 관념을 가져야 되고, 아마 아시겠지만 지방에 내려가면 이상한 거 많이 지어놨죠. 지금 다 놀고 있어요. 어. 그 왜 지었느냐는, 아무도 필요 없는 걸 왜 지었느냐라는 거예요. 누군가 그걸 지을 때 돈을 받아먹는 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결국은 무슨 박물관, 무슨 테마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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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잔뜩 지었는데 다 거미줄 안고 예산 낭비 다 하고 공항도 몇 개 줬습니까, 지금? 아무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왜 그러냐. 우리가 지방자치제를 했지만 실제로 거기서 민주주의가 채워지지 못한 거예요. 그 내에서 결정이 지-, 주민들에 의해서 민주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소수 엘리트들이 어떤 식으로 장난을 치는 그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. 저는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요. 네.